오늘은 위로할 때 생명력이 확산된다, 위로할 때 생명력이 확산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회의 교육 시스템은 어린 시절의 위인전을 굉장히 많이 읽게 합니다. 그래서 다들 어린 시절에는 그런 굉장한 영향력을 주는 위대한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점점 나이가 들면서 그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구나라고 깨닫게 됩니다. 위대한 일은커녕 일상에 치이고 생활에 시달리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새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대단한 존재가 되겠다는 마음은 나이가 들면서 점차 잊혀져 버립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의 삶이 남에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가에 대하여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신을 아주 작게 보면서 어차피 난 사회의 부속에 불과한 초라한 존재이고 내가 누군가에게 대단한 영향을 줄 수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품고 있다 보면 점점 더 우리의 자존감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스스로를 작게 보고 또 자기 자신을 굉장히 과소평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스스로를 과소평가하고 있으니까 대충 살아가게 되고 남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려는 엄두도 못 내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이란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사람인 사이간, 사람과 사람 사이를 말합니다. 즉 사람은 홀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서로 부대끼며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들끼리는 서로에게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그 영향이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내뱉은 한마디의 말이 그 사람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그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릴 때도 있습니다. 예전에 상담 봉사활동을 만나다가, 아, 봉사활동을 하다가 만나게 된 한 청년이 자신은 감자를 먹지 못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왜 먹지 못하냐고 물어봤더니 자기가 어린 시절 감자 닮았다는 놀림을 받고 너무나 충격을 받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감자를 먹으면 못생겨질 것 같다는 강박이 너무나 커가지고 감자를 못 먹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 청년의 외모가 보통보다 훨씬 더 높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저 정도면은 오, 꽤 괜찮은 외모를 가졌다 그렇게 느낄 정도였는데도 이 친구는 감자를 먹지 못했습니다. 작은 한마디의 말에 맛있는 음식 하나를 평생 못 먹게 된 영향을 받게 된 것입니다. 반대로 한마디의 말에 평생의 격려를 얻는 사람도 있습니다. 최근에 인기를 끌었던 어떤 가수분은 원래 대학에 다니면서 공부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수업 시간에 몰래 가사를 쓰고 있었는데 그걸 교수님이 보고 너 그거 뭐야? 가져나와 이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교수님이 그 가사를 쭉 읽어보더니 나중에 불러서 야, 너는 그냥 이걸 해라. 이런 재능은 지금 나이가 아니면 발휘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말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서는 지금까지 취미로 생각했던 음악을 제대로 한번 도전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일 위도 여러 번 하고 상당히 인기 있고 영향력 있는 가수가 되었습니다.
바로 우리는 사람에게 얼마든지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선한 영향력을 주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크리스천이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사람들이라는 의미로 이 이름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쫓아 살아가는 그 삶은 그야말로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삶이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서도 그렇게 선한 영향력을 주고받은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애정과 염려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아끼는 수제자 디모데를 대신 보냅니다. 이런 디모데의 방문과 이 바울의 따뜻한 염려에 데살로니가 교회는 굉장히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바로 바울은 온 힘을 다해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선한 영향력을 전해준 것입니다. 또 데살로니가에 도착, 데살로니가 교회에 도착한 이 디모데는 바울의 염려와 애정을 전해주고 또 그들을 말씀과 믿음 안에서 바로 세우고자 굉장히 애를 많이 씁니다. 그런 열정적인 디모데의 모습에 데살로니가 교회는 다시 한번 위로를 받습니다. 디모데 역시도 바울을 대신하여 선한 영향력을 발휘했던 것입니다. 게다가 오늘 본문 칠 절을 보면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을 보고 우리의 모든 곤경과 환난 가운데서도 여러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얻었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역시도 바울에게 위로와 선한 영향력을 전해주었던 것입니다. 사실 바울은 여기저기서 닥쳐오는 핍박과 배신과 공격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낙심이 되고 지쳐가고 있을 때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울에게 위로를 전해준 것입니다. 아직은 연약했지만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단단한 믿음으로 세워져 가고 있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이 바울에게 너무나 큰 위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연약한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며 바로 세워져 가고 있던 이 모습이 전 세계에 퍼져 있던 각 교회들에게 위로를 주고 용기를 주었습니다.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또한 위로와 선한 영향력을 전해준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온전히 서 있다면 우리는 선한 영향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에게 빛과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가 이미 빛과 소금이라는 것입니다. 빛은 어둠을 막아내며 소금은 부패를 막습니다. 크리스천들이 예수님 안에 바로 서 있기만 해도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사실 이 시대는 어느 때보다도 크리스천들의 선한 영향력이 절실히 필요한 시대입니다. 치솟는 물가와 경제적인 어려움, 사회적인 분열로 인한 스트레스가 정말 극에 달해 있습니다. 주말에 종로를 가보니까 좌우 이념을 가진 사람들이 분노와 혐오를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왜들 이러고 있는 것입니까? 본질적으로 살기가 어려우니까 다들 서로 탓하며 분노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젊은 청년들 역시도 스스로를 비관하며 미래를 향한 낙심에 빠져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일의, 유례가 없는 낮은 출산율을 보이며 나라의 근본까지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살기가 어렵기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이 시대의 청년들은 상대적인 박탈감과 미래를 향한 소망을 잃어버렸습니다. 이전 세대처럼 열심히 살기만 하면 잘 살게 될 것이라는 소망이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지금의 세대는 부모, 부모의 세대보다 더 못 살게 되는 최초의 세대가 될 것이라는 예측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비관적인 절망감이 이 시대를 어둡게 물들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위로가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이 어두운 시대 가운데 우리가 빛을 비추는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라는 선한 영향력을 전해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지금 기독교적으로도 위기의 상황이 찾아왔습니다. 젊은 세대는 정말 무서운 속도로 교회를 떠나고 있고 교회마다 재정적인 위기가 찾아오고 있으며 교회들은 세상의 신뢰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교회가, 기독교가 침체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야 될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시대를 위로했느냐라고 하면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교회들은 세상에 위로를 주기보다 큰 건물을 짓고 화려한 행사를 하며 자기들의 몸집 불리기에 집중했습니다. 크리스천들은 축복을 받겠다며 경쟁적이며 이기적인 모습을 내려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위로하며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야 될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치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를 위로자로 보내주셨습니다. 이 세상의 죄악과 부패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의 위로를 전해주기 위하여 우리가 보냄받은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나의 일상에서, 나의 일터에서, 나의 가정에서, 나의 관계들 속에서 우리가 위로의 사명을 감당할 때 이 세상을 짓누르고 있던 어두움이 밀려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시대를 향한 이 세상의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을 포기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세상은 작은 한 사람의 영향력을 굉장히 무시합니다. 크고 잘 나가는 유명한 사람들에게만 관심이 있지, 이 작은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선한 영향력을 발휘해봐야 굉장히 미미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또한 서로를 비교하며 작고 연약한 이들에게는 힘이 없다면서 무시할 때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작은 것을 무시하는 세상의 정신에 영향을 받다 보면 과연 이렇게 작은 내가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이 얼마나 의미가 있나 하는 낙심이 생깁니다. 내가 굳이 누군가를 위로해주고 선하게 살아봐야 그저 바위 위에 돌멩이 하나 던지는 것밖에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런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존재가 자꾸 초라해 보이더라도 우리는 다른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력이 얼마나 크게 나타날지는 우리의 생각으로는 추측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의 영향력이 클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전에 미국 한인타운에 코리안 마마라고 불리던 식료품점 사장님이 계셨다고 합니다. 이분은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남편과 작은 식료품점을 운영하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이 년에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흑인들이 처벌, 차별에 분노하여 거대한 폭동을 일으킵니다. 그때 당시 또 괜히 불똥이 한인타운으로 튀어가지고 이민 간 한국 출신 분들이 굉장히 큰 고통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때 당시 흑인들이 갑자기 나서가지고 이 코리안 마마의 식료품 가게에서 불침번을 서가며 가게를 지켜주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 사장님은 굉장히 작은 식료품 가게를 운영 중이었지만 사람들을 너무나 차별 없이 대했던 것입니다. 또 어려움에 처한 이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베풀었었고 누구에게는 너무나 친절하게 대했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야말로 엄마 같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그녀를 코리안 마마라 불렀던 것입니다. 정말 그녀의 선한, 선한 모습에 위로를 얻고 정말 한국에서 온 엄마, 코리안 마마 이렇게 부르고 그녀를 존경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폭동이 터져도 그녀의 가게를 지켜주겠다면서 다른 인종의 사람들, 흑인들까지도 모여들어서 그녀를 지켜주고자 한 것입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천구백구십구 년 폭동이 끝난 지 칠 년 뒤에 그분이 무장 강도에게 살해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러자 그 동네에 살던 모든 인종의 사람들이 다들 슬퍼했고 심지어 그곳에 있던 갱단까지도 그녀의 죽음을 추모하겠다고 나섰고 전 지역 사회가 그녀의 죽음을 애도하며 성대하게, 성대하게 장례를 치릅니다. 그날 추모객들로 인하여 도로의 교통이 마비가 될 정도였다고 합니다. 흔히 작은 가게의 주인이 어떠한 위대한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그곳에서 선한 영향력을 주고자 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아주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나의 모습이 아무리 작고 초라해도 우리는 얼마든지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존재입니다. 최근에 나는 신이다라는 사이비 종교를 다룬 다큐멘터리가 화제가 되면서 건전한 정통 종교들까지도 함께 욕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저기서 이거 봐라, 종교를 뭐하러 믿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댓글이 달리는 것을 보고 굉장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어떤 베스트 댓글을 보고 제가 굉장히 감명을 받았습니다. 어떤 내용이었냐면 분명히 이상한 종교가 있고 종교인 중에서도 믿을 수 없는 사람들이 많으며 자기 자신도 종교는 없지만 차마 종교라는 것이 완전히 쓸모없고 가짜라고는 나는 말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너무나 힘들 때 자기를 위로해주고 도와줬던 친구가 목사님의 자녀였고 자신의 집안이 어려울 때 구제해준 건 역시도 교회였기 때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도 나를 위로해준 크리스천이 있다면 그 사람들은 함부로 교회 욕을 하지 못합니다.
오늘 정말 어려운 시기에 믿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기회를 주기도 합니다. 그러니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위로하며 생명력을 발휘하면 거기서부터 생명력이 확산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위로할 때 교회 안에서도 교회 밖에서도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지치고 낙심한 사람을 위로해주면 그 영혼이 공동체 안에서 더욱 단단하게 세워질 수 있게 됩니다. 교회 밖에서도 위로의 자의 삶을 살아가면 그를 통해 영혼이 건짐받고 생명이 확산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 청년 중에서도 굉장히 따뜻한 태도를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버스를 타면은 내릴 때마다 기사님한테 인사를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 편지를 쓰길 좋아하며 따뜻한 위로를 주변 사람들에게 굉장히 잘 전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 그 청년을 통해서 감동받았다는 사람들도 많고 그 청년이 또 교회 다닌다는 것을 알게 되면 역시 좀 뭔가 다르다고 느끼는 사람들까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위로하는 크리스천들을 통해 하나님의 생명력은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팔 절에서도 여러분이 주님 안에 굳게 서 있으면 이제 우리가 살아있는 셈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 굉장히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너희 덕분에 내가 정말 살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너무나 지치고 힘들었지만 너희의 위로에 내 마음이 큰 힘을 얻었다는 표현입니다. 실제로 우리의 위로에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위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는 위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우리의 죄와 악함으로 인하여 심판받아 마땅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멸망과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고 너무나 비참한 상태에 처해 있었습니다. 인류 앞에는 그야말로 비탄과 절망뿐이었습니다. 그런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목숨을 바쳐 우리를 구하심으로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를 전해주셨습니다. 죄인이었던 우리에게 용서와 구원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약속이라는 엄청난 위로를 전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로를 전해주기, 전하기 또 더 확산시키고 전하기 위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땅에 두셔 세워주셨습니다. 실제로 우리 예수님께서 먼저 이 땅에 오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인간이 되신 것입니다. 왜 그런 일을 하셨습니까? 인간의 몸으로 오신 이유는 우리와 똑같은 아픔을 또 똑같은 고통을 몸소 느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와 같은 고통을, 고통을 겪으시며 최고의 위로자가 되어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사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위로가 무엇입니까? 정말 나의 입장에서 내 마음을 진정으로 알아주는 사람의 위로가 가장 큰 위로가 됩니다. 그런 위로가 있다면 우리 마음이 정말 힘든 상황 속에서도 살만하다 이런 위안을 얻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우리 곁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당 안에 가둬두신 것이 아니라 세상에 보내신 뜻도 우리도 예수님처럼 세상의 사람들의 마음을 알아 그들을 위로하라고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작은 예수가 되어서 이 땅을 위로하라고 우리를 세상에 보내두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이 세대를, 이 세상을 위로할 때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어둠과 부패로 가득한 이 세상을 우리 위로가 빛과 소금이 되어 회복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 위로가 이 세상에 생명력을 확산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위로자의 사명을 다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첫째로 영혼에 대한 관심을 가지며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누군가를 위로하기 위한 첫 번째 단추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아니, 관심이 없는데 어떻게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 오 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참다 못하여 여러분의 믿음을 알아보려고 그를 보냈습니다. 그것은 유혹하는 자가 여러분을 유혹하여 우리의 수고를 헛되게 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보낸 이유에 대하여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러한 관심이 있었기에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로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영혼을 위로하려면 한 영혼에 대한 관심이 있어야만 합니다. 관심이 없다면 어찌 위로할 수 있습니까? 우리 위로를 하더라도 그것이 더 상처를 주게 될 때도 있습니다. 사실 전도가 잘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여기에 있습니다. 상대방은 준비가 하나도 안 되었는데 갑자기 뭐 복음은 위로다 이러면서 다그칩니다. 세상의 아픔과 고통에 무관심한 채 그냥 복음을 전하기만 하면 위로가 될 것이라 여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으로는 오히려 반감을 살 때가 많습니다. 예전에 어떤 선교팀이 하나 있었는데 좀 건전치 못한 단체의 선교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팀이 전쟁이 난 나라에 선교를 하러 가겠다고 난리를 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나라 언어로 기뻐하라 너희 나라 막 이러면서 이런 플랜카드를 들고 그 나라를 간 것입니다. 아니, 전쟁이 나가지고 지금 아픔과 고통이 허덕이고 있는데 지들이 복음을 전해주었으니까 너희는 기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뻐했겠습니까? 첫날 바로 경찰한테 잡혀가지고 끌려가서 그 다음날 국에 추방당했습니다. 근데 일 인당 돈을 한 사백만 원씩 내고 가가지고 돈은 그 돈대로 날려먹고 그 돈을 누가 착복해 갔는지 모르겠지만 뭐 바로 쫓겨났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거니까요. 진정으로 관심이 있다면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전도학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부분 중에 하나가 전도 대상자에 대한 관심입니다. 한 영혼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의 아픔과 생각을 정말 면밀하게 살피며 그의 입장에서 다가갈 때 마음을 열게 되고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관심이 있어야 진정으로 사람을 위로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대학 다닐 무렵에 친구 하나가 맨날 똑같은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 이상하게 점심시간만 되면 이 친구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 무슨 일이 있나 해가지고 그 친구를 붙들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한참 가만히 있다가 사실 아버지의 사업이 망하고 집안에 빚쟁이들이 들이닥쳐가지고 지금 며칠째 집에 가지도 못하고 기도실에서 그냥 잠, 거기서 잠만 자면서 버티는 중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친구에게 제가 가지고 있던 옷도 좀 몇 벌 갖다 주고 식권도 사주고 밥도 또 사줬습니다. 또 다른 친구에게 얘기해서 그 친구는 이 친구에게 이제 또 자취권 한 켜를 내주기도 했습니다. 나중에 그 친구가 고맙다고 말하기를 자신이 그때 당시 너무나 힘들어가지고 다 자퇴하고 돈을 벌러 가야 되나 하고 진심으로 고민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관심을 가져준 친구들 덕분에 버틸 수 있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또 지금은 한 명의 어엿한 목회자가 되어가지고 잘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그 친구랑 굉장히 친해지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더 관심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관심 덕분에 한 사람에게 위로를 전해줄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한 영혼에 대한 관심이 한 영혼을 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주변에 있는 영혼들, 내가 만나는 이들에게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또한 세상 사람들의 마음에 대해서도 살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 관심이 있어야 공감대를 형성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한 영혼을 향한 관심이 있을 때 우리가 진정한 위로를 전해줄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는 한 영혼에 대한 관심을 가지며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영혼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그 영혼의 마음을 울리는 위로를 전해주며 영혼을 살리는 위로, 위로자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사랑하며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관심만 가지면 제대로 위로를 할 수가 있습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관심은 첫 단추에 불과합니다. 사랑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을 보면 여러분이 우리를 늘 좋게 생각하고 있어서 우리가 여러분을 간절히 보고 싶어하는 것과 같이 우리도 여러분을 간절히 보고 싶어한다고 전하여 주었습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도 바울도 서로를 정말 간절히 보고 싶어 했다는 것입니다. 서로 함께 했던 시간은 짧았지만 그들은 서로 굉장히 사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서로에게 큰 위로를 전해줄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크리스천들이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위로는 사랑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랑 그 자체이신 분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그런 우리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바로 사랑입니다. 사실 지금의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도 분열과 미움이 가득한 시대입니다. 세대 간에, 지역 간에, 남녀 간에 어마어마한 분열이 이 시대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 가운데 사람들은 증오와 미움에 지쳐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사랑을 전해준다면 얼마나 큰 위로가 되겠습니까? 한국 기독교에서 나온 찬양 중에 세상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찬양이 하나 있습니다. 혹시 뭔 줄 아시나요?
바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찬양입니다. 사랑을 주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유치원부터 군대까지 정말 온갖 데서 이 찬양이 불리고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은 사랑에 굶주려 있고 사랑의 위로를 받습니다. 실제로 한국교회에 이런 노래가 울려 퍼질 때, 사랑을 전해줄 때 부흥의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 안에 세상의 영혼에 대한 사랑이 많이 식어 있습니다. 세상을 판단하긴 좋아하지만 그들을 사랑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부흥의 불길도 잠잠해진 것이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경고하시길 마지막 때의 증거 중에 하나가 사랑이 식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고 우리 안에 사랑이 식는 것을 어차피 마지막 때니까 어쩔 수 없다 이러고 놔둬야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사랑을 회복해야만 합니다. 관심과 사랑으로 다가갈 때 우리는 영혼들에게 진정으로 선한 영향력을 주며 위로할 수 있는 힘을 얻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사랑을 회복하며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영혼을 사랑하고 사랑으로 그들을 위로하며 영혼과 세상을 회복하는 사랑의 위로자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셋째로 좋은 크리스천으로 살아가며 위로를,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믿음의 사람들만이 줄 수 있는 위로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 안에서 좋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을 보면 지금 디모데가 여러분에게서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여러분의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전하여 주었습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전해준 위로가 어떤 것이었습니까? 그들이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믿음과 사랑을 지키는 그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던 그 모습이 엄청나게 큰 위로를 전해준 것입니다. 실제로 좋은 크리스천의 존재가 얼마나 큰 위로를 주는지 모릅니다. 사실 세상이 기독교와 교회에 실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좋은 크리스천들을 많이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아무리 사람들이 교회와 기독교를 욕해도 주변에 좋은 크리스천들을 많이 만났던 사람들은 함부로 욕을 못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최근에 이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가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나오는 악역 중에 큰 교회 목사님의 딸이 나와가지고 예술가로 활동하는 역할을 했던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 근데 악역 연기를 너무 잘해가지고 거기 보면서 또 욕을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사람이 현실에도 어떤 젊은 가수의 아버지가 대형교회 목사님의 아들이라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사람이 그 가수와 그 아버지의 배경에 대한 글을 쫙 올렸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워낙 기독교를 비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또 사람들이 욕하려고 막 들어왔다가 정리된 글을 보고는 감동을 받고 돌아갔습니다. 왜냐하면 드라마와 달리 그 가수의 모습이 너무나 건전했습니다. 또한 그 교회의 재정은 너무나 투명했고 아버지 목사님께서는 너무나 바르고 깨끗하며 남을 돕는 검소한 삶을 사셨다는 내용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좋은 교회, 좋은 목사님, 좋은 크리스천의 모습이 사람들에게 위로를 전해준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좋은 크리스천들을 불러서 세워주시고자 하십니다. 그들을 통해 위로를 전해주시기 위함입니다. 실제로 믿음으로 바르고 깨끗하게 사는 좋은 크리스천이 있다면 먼저 다른 크리스천들이 그를 통해서 위로를 얻지 않습니까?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온전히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를 보면 사람들은 신앙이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고 위로를 얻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도 좋은 크리스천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위로에도 진정한 힘이 실립니다. 좋은 크리스천이 주는 위로는 정말 강력합니다. 정말 저 사람이 좋은 사람인 것을 알고 그 모습에 감동을 받았는데 그 사람이 위로까지 전해주니 그 위로가 얼마나 강력하겠습니까? 그러니 믿음으로 온전하고 바르게 서서 좋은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좋은 크리스천다운 삶으로 교회와 세상 속에 더 농도가 짙은 위로를 전해주며 좋은 위로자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살아가는 여러분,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지금의 시대는 너무나 위로에 목말라 있고 크리스천들의 선한 영향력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 가운데 우리의 삶이 비록 작아 보일지라도 우리의 작은 위로가 거대한 파도 같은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위로를 사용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내 삶이 작거나 초라하다고 위로를 전해주는 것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영혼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영혼들을 사랑하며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그 위로를 전해야 합니다. 또한 좋은 크리스천다운 삶을 살아가며 더 깊은 위로를 전해줄 때 우리 위로가 더욱더 선하게 능력을 나타내며 쓰임받을 것입니다. 실제로 시카고의 주일학교 교사였던 에즈라 킴볼이라는 사람이 양복점 점원을 전도합니다. 그 점원의 이름은 드와이트 무디였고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며 한 시대에 크게 쓰임받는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무디의 설교를 듣고서는 프레드릭 마이어라는 청년이 감동을 받아서 인생이 바뀌고 또다시 프레드릭 마이어가 전한 설교에 윌버 채프만이라는 청년이 변화가 됩니다. 윌버 채프만은 와이엠씨에이라는 기독교 단체를 세웠고 그곳에서 프로야구 선수였던 빌리 썬데이가 목회자가 되기로 결단했으며 빌리 썬데이의 설교를 듣고 또 다른 청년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가 바로 이십 세기 최고의 전도자라 불리운 빌리 그레함이었습니다. 빌리 그레함은 무려 이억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일학교 교사의 작은 전도가 어마어마한 선한 영향력으로 나타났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리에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영혼과 세상을 위로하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그때 어떤 역사가 일어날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열매는 맺어질 것입니다. 우리 위로가 영혼을 구하고 교회를 회복할 것입니다. 우리의 선한 영향력이 나라를 바꾸고 세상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우리를 통하여 우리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영혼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영혼을 사랑하며 믿음 안에 바로 서서 더욱 예수님을 닮아가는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더욱 예수님을 닮아가는 위로자가 되어 세상과 영혼을 위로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더욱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로자로 세워주시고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어 세상에 생명을 전해주고자 하시는데도 우리가 스스로를 작게 보며 움츠려들어 있지는 않았는지 우리 스스로를 돌이켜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담대히 믿음으로 서서 세상을 향해 나아가기 원합니다. 세상을 위로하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늘 영혼들에게 관심을 가지며 세상에 사랑을 전해주는 위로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믿음 안에 바로 서서 더 깊은 위로를 줄 수 있도록 우리를 바로 세워주시옵소서. 우리 위로가 이 세상과 시대를 바꾸는 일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도 함께해 주셔서 우리가 서로를 위로하며 그 위로를 세상에 전하며 아름다운 모습으로 함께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최고의 위로자가 되어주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